자, 한번 들어가서 무월 또 한번 뽑아보고, 그 다음에 게임 안의 컨텐츠 여러 가지를 그래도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난닝구와 또 이 아린이 같이 함께하는 블리치 브레이브 소울 지금부터 여러분들 또 시작하겠습니다. 퀘스트 안에 여러분들 이벤트에 들어가면 천년 혈전편 스토리가 있는데 요 스토리가 엄청 중요해요.
음.
여기서 재료템들을 엄청나게 많이 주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게임을 할 때 천년 혈전편 스토리를 무조건 다 해야 됩니다.
음.
돈 10원도 안 쓰고 하나도 안 들고 이 아린이가 직접 해봤습니다. 무난하지?
네.
막히는 구간 없지?
네.
그러면 우리가 천년 혈전편을 뭐 할까?
네.
무월은 이따 뽑을게요 여러분들. 토벌. 레벨이 오를 때마다 육성하면 이렇게 용욱 주잖아.
어, 주네. 저걸로 또 뽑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육성짜리가 4,500원인가? 5,000 얼마밖에 안 해. 엄청 싸.
어. 와. 아니, 너무 센데?
그러니까 내 캐릭에 비해서 여기 스테이지가 여러분들 좀 쉽죠.
네. 그러네요.
아무래도 나는 좀 이제 캐릭터가 강하니까.
네.
지금 저기 보면 뭐 200 레벨? 200레벨도 있고. 여기 이제 보스거든? 보스도 거의 뭐 한 방에 끝나요. 필살기 쓰자 말자. 자, 필살기도 안 쓸게요. 끝. 그래서 이 토벌만 해도 보상 한번 볼래요? 자, 일단은 별을 3개. 오케이. 미션 클리어. 3개 받고 봐봐.
와우.
내가 말한 게 이거야. 그러니까 시간을 돈 주고 사는 사람보다 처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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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모아도 그냥 200레벨 되고 내처럼 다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기 편하다 이 말이죠. 지금 채팅방에 무월을 자꾸 뽑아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잠시 후에 뽑는다니까요. 자, 한번 해볼래?
네. 무월이 뽑아가지고 더 센 사람 이겨보죠.
무월이는 스킬이 엄청 야, 한번 바꿔볼래? 저기 왼쪽에?
네. 이걸로.
왼쪽에?
오.
그렇죠. 그래 바꿔서 필살기로 마무리를 한번 딱 보이죠.
오. 네. 나왔다.
자, 보스 나왔을 때 필살기 빠.
보스. 보스는 필살기로.
이야, 지구를 뚫고 간다?
오.
야, 이 유저들은 다 알아. 이게 누군지 다 알아. 뭐야? 끝났네.
오. 그냥 이렇게 한 방에 필살기로 끝났어. 진짜 너무 세다.
내 캐릭터가 너랑 좀 틀리지?
<laughs> 네.
진짜 쎄.
와.
타격감은 손맛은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한번 진동까지 오면서 장난 아닙니다.
내가 유일하게 못 뽑은 게 여기 보면 아시아판이 있는데 여기 보면 야가 무월이라고 하는 애야.
음.
이거를 뽑아라고 난리 난리 난 거야, 시청자들이. 그거 내가 캤지? 이거 아린이하고 있을 때 그때 같이 뽑을게 내가 캤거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아린이도 오고 있으니까 이 무월이를 오늘은 내가 무조건 뽑을게. 자, 이겁니다. 자, 보십시오. 보고 자, 놀라지 마십시오. 전기 반짝반짝거리지?
네.
이게 200레벨 됐을 때거든. 봐봐. 와, 앞으로 치고 나가나 봐.
아.
와, 데미지 봐라. 와, 우와,
오, 한 방에 그냥 다 죽네.
와, 몇 명 죽은 거야?
90 콤보였어요, 방금.
90 콤보? 이거 무조건 뽑아. 자, 필살기 봐봐.
헐.
これで分かっただろ。
헐!
야, 이거 뽑자. 이거 아린이도 오고 있으니까 아린이 저 금손인지 아닌지도 봐야 되고.
완전 멋있어.
자, 여러분들 이거 뽑자. 자, 아린아, 네가 먼저 해라.
네. 제가요?
처음부터 바로 나왔으면 좋겠네, 그냥.
아, 근데 제가 너무 금손인데?
아, 금손이면 좋지.
먼저 해도 될까요?
그래.
나와버리면 어떡하죠, 벌써?
아니, 근데 빨리 뽑아야 빨리 딴 컨텐츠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린이하고 난닝구의 여러분들, 또 금손 한판 대결 들어갑니다. 누가 뽑을 것인가?
뽑습니다! 과연, 과연, 어!
어! 야, 나왔다. 와, 무지개, 아니다.
벌써?
무지개가 나와야 돼.
아,
근데 뭐지?
오리히메.
そのために手に入れた。
아닌데?
여러분도 맞춰봐.
오, 이치고.
자, 이번에 내가 한번 눌러볼게요. 나비가 무지개 나와야 돼. 어쨌든 간에.
네.
무지개.
과연.
아, 한 마리다. 아, 나왔다. 무지개.
어!
そのために 手に入れた。
나왔다, 나왔다.
어어어어!
무월이다. 아!
아!
아, 니가 또 왜 나와?
제발, 제발!
요거 하고 플레이 보여드리.
어, 두 마리!
나비 세 마리면 완전 확정인데. 무지개!
어, 무지개!
이 친구 아니지?
お前、何が来るか分かってんの？
왔다, 왔다, 왔다! 아, 진짜 또!
아.
자, 이번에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또 한 마리.
아, 아.
없다. 금색은 내가 이걸 잘 보잖아, 오빠가.
<laughs> 바로. 네, 와.
이거 전문이니까. 근데 이거 뽑는다고 해가지고 내가 저번에 뽑는 거는 보여줘야 되긴 보여줘야 되는데. 나오긴 나올 거야. 딱 두 번.
두 번? 아, 두 번 하네.
꼭 무오리를 안 뽑아도 되는데 애들이 자꾸 뽑아래, 내보고.
아!
얘들아, 근데 무오리 꼭 봐야 되나? 내 다시 한번 볼게. 아니, 얘들아, 잠깐만. 아니, 무오리를 뭐 꼭 봐야 되나? 여러분들이 직접 게임에서 보면 되지. 이게 또 게임을 어!
99개?
와, 대박. 와, 99개 준다.
와!
와, 와.
아!
아니, 방금 내가 뽑기에서 못 뽑았는데 다른 걸로 경험치하고 여러가지 우리가 스테이지 돌면서 받은 것만 해도 선물이 99개인데 더 있어.
어떡해.
이거 받고도 선물이 더 들어오는 거야. 잠깐만 있어봐. 한 개, 한 개, 세 개, 세 개, 경험치 다 받아볼게요. 몇 개야? 또 있나? 뭐야? 야, 선물 봐봐.
와, 지금 모두 받겠는데도 더 받아야 돼.
아니, 99개 받고 250개 받은 거야. 이 정도면 해자 아닙니까?
진짜 뭘 이렇게 많이 줘요?
아니, 쓰는 만큼 주는가 봐.
네. 이 정도면 하나는 뽑아야 되는데. 제가 살짝 오시기 전에 한번 먼저 맛만 봐볼까요? 여기서 나오면 진짜 초대박.
나왔나?
아니요, 아니요.
어디 갔노?
네? 뭐가요?
이거 내 충전해놓은 거 어디 갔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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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지금 이제 하려고 해요.
한번 눌렀네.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닌데?
아.
<clears throat> 제가 그럼 해볼까요?
아니, 해라. 해라.
뽑아보겠습니다, 이제.
잘못 봤나?
한번.
아, 제발 뽑아라.
아! 한 마리만, 아.
本当に恐ろしい。
아, 나왔다! 와!
目に見えぬ裏切り。
이제 나왔다! 자, 건너뛰기. 아, 지금 표정이 지금, 엄청 좀 긴장. 괜찮아, 괜찮아. 건너뛰기. 괜찮아, 괜찮아. 원래 저 처음에 할 땐 다 그렇다. 똥손에서 금손으로 바뀌는데 시간이 좀 걸려.
네.
내가 해야 되는데!
아!
발은 내가 눌러야 되는데, 네가 다 눌렀다. 네가 다 눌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잠깐만.
御託はいらねえ。
이제 끝내자.
ケリをつけよう
잠깐만.
오!
ぜ。
잠깐만. 오! 야! 아이! 오! 채팅방에는 무오리는 무조건 뽑아야 된다 하고.
와, 진짜 제가 이번에도 안 나오면 여기서 벌 설려 그랬거든요?
아, 자, 이제 마음이 좀 놓인다.
와!
자, 아리나. 아, 잘했다. 수고했다. 그러면 캐릭터를 여러분들, 육성을, 해서 스테이지를 이제 쫙 한번, 밀어봅시다.
오.
뭐라고? 비키니도 뽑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일로, 일로, 일로 나와봐. 이거를 여러분들, 돈만 조금 있으면 되는데, 환 컨텐츠를 좀 해야 되겠다. 저기 이벤트 가면 있을 거야. 환 컨텐츠 여기 있네.
육성 강화에?
육성, 오호!
네, 맨 밑에 거래요.
야, 끝났다, 끝났어.
오! 대량 획득!
환이 없으신 분들은, 이벤트에 들어오시면 환 맨 밑에 환 컨텐츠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클릭해도 충분히 환을 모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써볼까요, 누르고?
야,
와우!
야, 이게 왜 무월이 카란지. 사람들이 이 캐릭터 근데 멋있어 또.
와, 멋있다. 네. 오, 한 막 모이고 있어요, 지금? <gasps> 벌써 4,000개 모았어요?
야, 엄청 많이 주는데?
네. 보스 배틀!
보스 때리면 아, 너 게임 잘하네.
한 방에 죽었어요.
자, 얼마 주나요?
너무 세가지고.
じゃあな。
별 3개.
별 하나? 두 개?
3개 채웠고?
자, 삼성 채우니까 우와!
<gasps> 8,000원!
야, 이건 무조건이야.
네.
하드 뭐.
하드 있다, 이번에.
오, 이거는 저기 한 2만원 줄 것 같은데, 이거?
오!
너 얼마 줄 것 같아? 맞춰보자. 나도 처음 해보니까. 나는 2만원 줄 것 같아, 2만원.
2만?
2만.
저는 15,000? 아!
우와! 야, 근데 진짜 많이 준다.
그러니까요. 와!
우와, 2만.
아니, 이렇게까지?
그러면 매우 어려움 같은 경우에는
거의 5만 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통원부 있거든?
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5배면 근데 얼마야?
그러니까. <gasps> 24만!
와, 잠깐만. Unbelievable. 자, 각성을 할게요, 일단.
육성으로.
봐봐. 그래! 와, 따 멋지다.
아! Awake!
야,
육성 돌파!
야, 근데 있잖아.
네.
이거 내 주게임으로 해도 되겠는데, 얘들아, 당분간. 자, 무월하고 맞다이.
맞다이.
바로 합니다. 근데 200레벨이, 아, 60짜리 하나 있네.
오.
그래! 와, 뭐야!
와! 피 하나도 안 달았어!
내꺼!
아우.
이거지?
와, 너무 쉬운데요?
방금 봤나? 같은 무월인데
네.
내 데미지가, 훨씬 셌어. 처음에 하나 잡고 들어갔어. 이 사람하고 한번 붙어볼게요. 자, 배틀 한번 합시다.
가능할 것 같은데?
아, 너무 높다. 저 사람 봐봐. 아.
근데, 이길 수도 있, 아!
야, 마지막 데미지 있잖아.
아. 와.
저기 무리가 200이네.
네, 아.
무리가 200이네. 이건 뭐야?
<laughs> 새로 처음 보는 캐릭터네요.
이거는 그냥 주는 대로 그냥 쓴 것 같은데?
오, 근데 세 보이는데?
숟가락 아이가, 숟가락. 자, 요거 니가 한번 붙어볼래?
<laughs> 네. 아, 저 캐릭터 스킬 궁금한데?
뭐야?
어!
야! 뭐야, 밥주걱으로 때리뿌는데 그냥!
뭐야!
내가 왜 줘? 200레벨. 아, 저 아줌마.
아니, 밥주걱 너무 센데요?
아니, 주걱으로 이래가 던지니까 그냥,
홍시영.
그러니까 레벨이 중요해. 지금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
네.
경험치 많이 주는 이벤트가 어디 있죠? 콘의 보물? 이거는 환이고.
그리고, 저기 있다.
아, 근데 콘의 보물, 본 것 같은데? 보물 가든. 오케이.
와, 지금 닝구 오빠 완전 여기 빠졌어요. <laughs> 게임을 끄지를 못해.
지금 뭐 옆에 아린이가 있는데 아린이 뭐 얼굴 볼 정신이 없어요, 지금. 아린이 얼굴 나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지금. 방송하면서 내 옆에 있는데도, 나도 여러분들 채팅만 지금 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게임하고
게임 재밌다고 막 올라오지.
네, 그러니까.
아니, 당연한 거야. 아린이 여러분들 방송에 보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앞으로 모바일 방송 같이 이제, 뭐 여러 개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네.
어? 뭐 잡는 게 시원시원하네.
그러니까, 와, 너무 세.
자, 지금 이게 이제 난이도가 세 가지가 있는데, very hard입니다. Very hard. 요거 깨고 5배만 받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됐어.
오!
우와.
풀로 주네요, 이번엔.
자, 통원부 맞죠? 이러면 되죠. 그죠?
네.
됐어. 자, 경험치 올리기 대작전. 그러면 몇 개 주는가? 얼마나 많이 주는가?
진짜요. 와, 뭐 그냥 계속 이런 거 깨면서 하셔도 금방금방 하실 것 같아요. 와, 엄청 세.
근데 아무래도 좀 이게 캐릭터마다 아까 전에 저 비키니 입은 썸머 캐릭터?
네. 네.
썸머 캐릭터도 좋아 보이고 스킬이 다 좀 대체적으로 시원시원해. 뭐 레이저 쏘듯이 뭐 진짜 뭐 그렇게 쭉 뭐 나가는 스킬도 있고, 광역, 대체적으로 광역 범위 스킬이 많아가지고 좀 보는 데는 여러분들이 좀 시원시원하고 게임 플레이하는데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맞아, 맞아. 네.
손맛이.
<laughs> 다들 엄청 재밌게 플레이하고 계신가 봐요.
아이고, 지금 우리 여기 방송하는 거 보고 한 사람만 500명이야.
네. 와.
친추가 지금 계속 오잖아. 내가 방송하는데 실시간으로 친추가 온다는 거는 진짜 깐 겁니다.
그쵸. 다들 보면서.
내 캐릭터 닉네임이 난닝구죠?
네.
난닝구 맞나 얘들아? 난닝구잖아. 글로 친추를 다 한 거지. 자, 요렇게 very까지 깨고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자, 보십시오. 와, 겁나 많이 준다. 이거 뭐야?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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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오.
자, 퀘스트에서 이벤트, 서버 스토리 이거 다 열면 나중에 진짜 재밌겠다. 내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정기 퀘스트하고 청계문 퀘스트하고 공투 퀘스트 뭐 레이드도 있네.
그러니까요. <gasps>
야, 이거 레이드 재밌겠다. 이거 지금 이벤트 안에서만 여기서만 이 육성가 여기서만 지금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거 하나만 해도 캐릭 키우는데 전혀 여러분들 문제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게임을 하면 여기 이벤트에 육성 강화 이거 놓치지 말고 내가 미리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천년혈전 이것도 난이도가 있습니다. 지금은 노멀인데 점점 갈수록 난이도가 세져요. 이거 깨면 또 보상을 엄청 많이 줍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좀 시간 여유 될 때 추천 퀘스트 요거 하면 여러분들 또 이제 각종 이제 요런 거 선물 퀘스트 열쇠 요런 거 주고 하니까 경험치가 요 또 있네.
아니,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많네요.
엄청 많이 주네. 무슨 일이고? 자, 여러분들 또 블리치 브레이브 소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 볼라.